신봉수 목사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한번 잠깐 공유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글자 수가 356만 7180 글자입니다. 다시 한번, 신구약 성경은 356만 7180 글자가 되겠습니다. 절수는 신구약 성경이 31,173절이 되겠습니다. 31,173절. 신구약 성경 단어는 77만 4,746 단어가 되겠습니다. 장수는 신구약 성경 1189장이 됩니다. 사진은, 지금까지의 사진은 우리 필리핀 월드미션 태권도 오현창 선교사님 제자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은 성경에 대하여서 한번 글자, 단어, 절수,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